네, 안녕하세요. 야학동 그랜트입니다. 자, 오늘은 그 경북에 버려진 폐학교가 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폐학교라고 해서 제가 저번에 갔던 그런 뭐 큰 대학교는 아니고요. 이게 뭐 중학교인지 초등학교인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분교라고 되어 있던 곳이라서 오늘 그 버려진 곳에 가서 한번 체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도착했습니다. 보시죠. 한 문 닫은 지는 한 4년 정도 됐다고 얘기 들었습니다. 옛날 학교 같긴 하다. 운동장 한번 볼게요. 건물은 들어갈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 고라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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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라니 우리 보고 놀랬다. 고라니. 자, 일단 운동장은 둘러봤고 이제 본관 앞쪽으로 가볼게요. 풀이 많아요 지금. 역시. 자, 일단 좌측에는 자물쇠가 쳐져 있어요.
자, 일단 학교 빛내는 얼굴들. 일단 정문 잠겨서 옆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철조망.
에?
아, 철조망으로
그러게, 여기는 그러게
이거는 괜찮아.
학교에 이러진 않잖아요.
철조망.
철조망으로 돼 있는 데가 있는데 이게 교무실인가? 철조망 돼, 철조망. 자, 일단 측면문. 야, 나무문이다. 아, 잠겼네. 아, 안에 전기가 들어오네. 응?
아, 맞네.
그죠? 아, 일단 건물이 잠겼어요. 일단 잠궈 놓은 게 맞고. 자, 일단은 세콤 돼 있네. 자, 뒤에 건물 한번 가볼게요. 오, 거미줄. 우와, 이거 걸렸으면 목 잘렸겠다. 화장실이에요.
아, 깜짝이야.
왜?
개구리 두꺼비.
깜짝이야. 계세요? 아니, 갑자기 측정기가 엄청 반응해. 이거야.
어? 뭐지?
소리. 이거 봐. 없어졌어. 없어졌어.
오, 또 나온다, 또 나온다. 자, 일단 여기가 그 측정기 반응을 좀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여기서 한번 고박해볼까?
여기서요?
고박 한번 해볼게. 화장실이에요. 녹음 따로 했는데 바로 들어볼게요. 하나 추가로.
안녕.
어?
야, 얘기 좀 해. 안녕. 야, 얘기 좀 해봅시다.
뭐야?
안녕. 야, 얘기, 안녕. 야, 얘기 좀 해봅시다. 안녕.
이거 뭐라고 하는 거죠? 확 입이 싸다고? 아니었어요?
비슷한 어감이
비슷한 거, 입이 싸다고는 맞는 것 같은데.
안녕.
입이 싸다고 하는 것 같은데. 계속 들어볼게요.
안녕. 야, 얘기 좀 해봅시다. 이제 슬금슬금 나올 때잖아요. 저희 뒤에 있지 말고 여기 마이크에 딱 붙어서 얘기 한번 해봐요. 화장실 문 4개 중에 어디 있나요? 제 뱃소리예요.
제 야, 리얼하네. 확 입이 싸다고? 자, 고스트박스 지금 한번 해볼게요. 일단 녹음기에 잡혔으니까 이게 뭔가 나올 것 같기도 해요. 이게 산이라서 될지 모르겠네, 고박이. 안녕.
안녕? 낮게 안, 안녕. 이 비싸다고? 야, 여기 라디오 안 잡히는데. 안녕. 안녕 했죠?
아, 예.
안녕. 여자야? 말 좀 해봅시다. 말하기 싫나요? 오, 오, 플라즈마. 플라즈마 너 왔어?
봤어.
저기 호박 바로 옆에서 플라즈마. 왔으면 얘기 좀 해봐요. 간 거야 다시? 여보세요? 어? 뭐라고? 뭐라고? 저희 가도 될까요? 아니? 왜요? 그럼 우리랑 얘기를 좀 해볼까요? 여자야? 여기 언제 학교 문 닫았어요? 얘기 안 하면 우리 집에 갑니다. 얘기하기 싫어요? 어? 어? 수화보면 왜 다 죽지? 아니 이러는데. 야! 아저씨! 아저씨? 무섭게 왜 이래? 그래 이렇게 소리 나야 되는데 왜 그렇지? 왜 이래? 야!
아, 응답 안 하는데? 약하게 응답만 좀 했는 것 같아요. 자, 일단 학교에 대한 폐교 체험을 마쳤습니다. 저게 뭐래요? 걸어가는 거 이거. 꾸물꾸물. 일단은 문이 일단 잠겨 있어서 좀 아쉬웠고요. 그러면 EVP에 뭐 약간의 백색 소음인데 화이트 노이즈가 좀 잡혔고, 고박에서도 응답을 했는 것 같은데 일단은 그거는 편집하면서 확인 한번 해봐야 될 것 같긴 해요. 좀 되게 아쉬웠습니다. 네, 양학동 그랜트였습니다.